3경기 지금부터 함께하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선수 입장이 있겠습니다. 팀무비 하양 본가 원가연 선수 입장해주세요. 마이너스 50 보시면 챔피언 벨트를 메고 세리머니 하시는 것을 보실 수 있습니다. 대한민국 마이너스 52kg 챔피언 우리 출신의 원가연 선수의 입장이었고요. 계속해서 만나봅니다. 제3경기 퀸비 나츠미 소속의 오자와 나츠미 선수 입장해주세요. 우리 먼 타국에서 선수 소개가 있겠습니다. 청코너 대한민국 팀무비 하양 본관의 대한민국 챔피언 원가연! 이에 맞서는 홍코너 퀸비 나츠미 소속의 일본 국적의 오자와 나츠미! 제3경기는 입식타격 경기 룰에 의하여 2분 3라운드로 진행되며 주심 우성우 심판님이 수고해 주시겠습니다. 라운드 1 파이트!
가드 죄송합니다. 잽 로우 한번 봐봐. 로우 한번 봐봐. 왼발 킥 잡았다. 가드 잡아, 가드 잡아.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자, 가연아.
대한민국의 챔피언 선수 그리고 일반 선수 두 멋진 한일전을 여러분들 뜨겁게 박수 주시고 함성 주시면서 응원해 주시길 바랍니다.
왜 오른쪽으로 돌려서 가자. 오른쪽으로 돌려서. 그렇지, 그렇지, 그렇지. 왼발 킥 조심해라. 자, 라이트 준비해, 라이트 준비해. 가드 붙잡고 있다가 지금 어이! 인사이드 더블로 가봐. 인사이드 더블. 잽 주면서, 잽 주면서, 잽 주면서. 아이! 자, 자, 진정해. 뒤로 한번 돌아. 뒤로 빠져, 빠져, 빠져. 자, 숨 한번 쉬고, 받아주고. 자, 별거 아니야, 별거 아니야. 자, 딱 붙잡고 있어. 자, 돈다. 에이, 좋아.
선수치기. 슈퍼맨. 빡! 나도 주먹 잡고 왼발 조심해, 왼발.
뜨거운 투지로 최선을 다해주고 있는 두 선수입니다.
자, 주먹.
종료 30초 전.
주먹 쏜다. 네가 주먹이 낫다. 왼쪽으로 돌아야 돼, 왼쪽. 자, 왼쪽. 왼발 돌을까? 왼쪽으로 돌아야 돼. 자, 왼발 들어온다. 왼쪽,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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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왼쪽이야. 그래. 자, 왼쪽 돌면서 라이트 박아. 아이. 자, 훅으로 가야 돼. 훅, 오버훅으로 가야 돼. 잽, 잽 주다가 또 왼발밖에 없어. 왼발만 조심하면 돼. 자, 왼발 페이크.
1라운드 종료.
가도
라운드 2 파이트!
잘 봐야 돼. 왼발 도는 거 잘 봐야 돼. 자, 왼쪽으로 돌아야 돼. 왼쪽. 그렇지, 그렇지. 거리 주고, 거리 주고. 아이, 좋아. 그거야, 그거. 자, 아이, 아이, 아이,
그렇지.
자, 주먹 연타 훅으로 하면 맥힌다. 주먹 연타 훅으로 하면 먹힌다. 어이, 어이, 어이. 주먹 연타 후 맥힌다, 먹힌다. 거리 딱 좁혀. 자, 왼쪽으로 돌면서 가자. 페이크 한번, 압박 한번 줘. 그렇지. 어이! 다시 압박 슬슬 주면서 거리 좁혀. 거리 좁혀. 그렇지, 거리 좁혀. 어이. 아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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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이. 그거야, 그거. 또 가볍게 가볍게 스텝 밟아. 그래. 차근차근 밟아. 잘 가. 자, 또 왼발 들어온다.
오늘 경기의 유일한 우리 여자부 경기고요. 정말 멋진 투지를 보여주고 있고요. 혼신의 힘을 다해서 최선을 다하고 있는 우리 두 선수입니다. 여러분들 격려와 응원의 박수를 계속해서 보내주시기 바랍니다.
주먹 가야 돼. 그렇지. 그렇지, 그렇지. 주먹, 주먹. 주먹, 주먹. 자, 주먹 걸린다. 주먹 걸린다. 자, 주먹 걸린다. 주먹 걸린다.
종료 30초 전.
30초, 30초. 주먹 연타 한번 주면 걸린다, 걸린다. 모션 한번 줘. 어이, 어이. 어이, 좋아. 끝까지 집중해. 잽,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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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잽 주다가 주먹 연타 줄 거야. 잽, 잽 주다가 잽, 잽 주다가. 야, 야, 야. 그거야, 그거. 어이.
2라운드 종료.
너 봐봐, 왼발 나오니까 모션 딱 주고 있다가 거리 좁히면 주먹 몇 방만.
Final round fight!
자, 모션 한번 주고. 그렇지, 그거 딱 왼발 나오게 만들어 놓고 거리 좁혀서 왼발 나오게 만들어 놔도. 에이. 에이, 에이. 에이, 에이. 에이, 에이. 연타, 연타, 주먹 연타. 가자, 가자, 가자. 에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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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좋아, 좋아.
자, 믿을 수 없는 난타전이 계속해서 펼쳐지고 있습니다. 양국의 두 선수들을 위해서 계속해서 뜨거운 함성과 박수를 보내주시기 바랍니다.
자, 오른발 압박. 오른발 압박, 라이트. 오른발 압박, 라이트. 지금, 지금, 좋아, 아, 좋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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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좋아. 가이, 가이. 좋아, 좋아. 주먹 잘 들어간다. 주먹으로 승부 봐. 깔끔하게 승부 봐. 그렇지. 가자. 에이. 됐다, 됐다, 됐다. 손을 쳤어, 손을 쳤어. 걱정하지 마. 자, 주먹 네가 훨씬 더 유리해. 주먹 훨씬 더 유리해, 유리해. 에이. 자, 주먹 빠바바바바.
종료 30초 전.
어이. 어이. 어이, 어이. 주먹 들어가, 주먹.
또, 아, 좋아. 그거야, 그거. 앞에 앞에. 계속, 계속. 계속, 계속. 마지막 몇 번만, 주먹 몇 번만, 주먹 몇 번만.
3라운드 종료! 두 선수에게 멋진 경기 잘 봤다고 또 박수와 함성을 함께 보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제3경기 경기 승패를 발표하도록 하겠습니다. 우리 승제에 대한 시상은 송림산업 강영재 회장님께서 직접 해 주시겠습니다. 회장님 자리하셔서 시상 위에 링 앞으로 나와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승패 발표하겠습니다. 승패는 부심 및 주심 2대1로 홍코너 나츠미 승리! 고생하셨습니다. 시상해주신 우리 송림산업 회장님 링 위로 올라와 주시기 바랍니다. 저 트로피를 전달해 주시도록 하겠습니다. 자, 사진 촬영 후에 회장님께서 우리 트로피를 선수에게 직접 전달해 주시죠. 네, 네, 축하드리고요. 여러분들 사진 촬영 함께 마지막으로 해주시고, 함께 여러분들 응원의 박수 역시 계속해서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